송파경찰서 사이버팀에서 사이버수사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김종석 경위입니다. 송파경찰서에서 인터넷 소액결제 사기가 다량의 사건이 접수되었습니다. 그 사건에서 피해자들은 범행에 사용되는 아이디, 전화번호, 계좌를 40, 50개를 사용을 했는데 수사에 어려움이 있던 중에 여러 번의 통신수사와 범행 계좌 거래 내역을 분석해서 4개월간의 추적 끝에 소재지를 파악해서 검거하게 되었습니다. 최근 들어 코로나 바이러스 영향으로 인터넷 거래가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비대면 거래가 증가하면서 수수료 등을 이유로 안전거래를 하지 않고 판매자가 요구하는 계좌에 돈을 송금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보다 더 쉽게 인터넷상에서 사기 범행을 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송파경찰서뿐만 아니라 전국에서 물품 사기 사건이 가장 많이 접수가 되고 있는데요. 송파경찰서에서는 물품 사기뿐만 아니라 문자 피싱이나 메신저를 이용한 사기 사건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휴대폰이 고장났다면서 가족이나 지인을 사칭해서 연락이 오는 경우 꼭 가족에게 전화를 해보면서 확인하시면 피해를 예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 송파경찰서에서는 물품 사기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발생하는 로맨스 스캠 사건과 투자 사기 사건을 중점으로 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중고거래를 하시면서 판매자에게 송금하시기 전에 다른 사항을 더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경찰청의 사이버캅이나 더치트 사이트에서 판매자의 전화번호, 계좌를 한번 검색해 보시면 피해를 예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송파경찰서 사이버팀에서는 사이버상에서 발생하는 서민 생활을 위협하는 민생침해 사범을 검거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피해자분들의 빠른 피해 수복을 위해서 신속한 사건 수사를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범죄도 도시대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이제 힘들게 남의 집 창살 뜯고 안 들어간다니까 <laughs> 범죄도 그렇게 맞춰서 발전하는 거고 수사기법도 발전하는 거고 그런 것 같아요.
댓글이 하나씩 달릴 때마다 좋아가지고 이제 보면서 또 댓글 달렸다고 <laughs> 좋아하고 또 일하고.
근데 팀장님 저희 뭐 댓글 뭐 얼마 달린 거예요? 많이 달린 거예요?
한 2, 30개 달리는데 <laughs> 많이 달리진 않아요.
꽤 많이 달렸어요.
그 이상이 됐고요.
피해자가 한 260명 정도 있다 보니까 이 사건.
3명 잡은 거에 피해자가 260명.
네. 260명인데.
우리 팀 되게 좋은 일 하는 거 맞네.
아, 그럼요.
다음에도 꼭 한번 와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네.
다시 한번 감사 말씀 드립니다.
아, 네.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맞아요.
네, 뭐 마무리 하시죠.
고생했어요.
네네네.
<laughs>